자녀는 부모의 조직 스토킹을 존경할 수 있을까? 피해자의 가족은 어떻게 바라볼까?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부모를 두고 자녀가 과연 존경할 수 있을지에 대한 논란은 흥미롭고도 복잡한 주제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러한 괴롭힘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덕택에 가해자들의 집착은 더욱 기괴하게 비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자녀에게 연민과 존경을 받을 수 있을까요? 가해자들의 기이한 집착. 조직 스토킹이라 함은 특정 개인을 상대로 하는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을 뜻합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비열함의 주체인 가해자들은 연인에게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는 쫄린 마인드로 피해자 주변에서 불쾌한 속삭임을 흘리며 애정 표현을 시도합니다. 마치 의도치 않게 나타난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 너 참 괜찮은 애야 라고 외치고 계획된 듯이 등장하는 관련자들은 고객인 피해자에게 호텔처럼 짜증을 내세우며 정색합니다. 이 과정에서 느낄 감정은 대부분 우스꽝스러움과 경이로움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과거의 아픔을 또다시 상기시키기 위해 생활소음에 엉뚱한 음성을 믹스해가며 존재감을 드러낼까요? 잇집 아랫집에서 무슨 변태짓을 하고 있는 건지 그러며 본인이 하는 일이 병적이라는 자각은 조금도 없는 그들의 모습은 그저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참나 그것도 사랑이라고? 이러한 집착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 볼 때 가해자들은 자신들이 만들어낸 비극적인 그림을 자녀에게 강요하게 됩니다. 결국 자녀는 이런 부모님을 어떻게 존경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직면할 수밖에 없죠. 매일매일 반복되는 괴롭힘의 무대 위에서 부모가 연출하는 연극의 주인공은 피해자이며 그들을 괴롭히는 행위는 가족의 비극으로만 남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자신들이 연인에게 애정 표현을 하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그 행동이 쪼름과 집착으로 가득 차 있다면 과연 누가 그것을 사랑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그들의 희비극 속에서도 자녀는 어느덧 우리 부모님의 행동은 정말 특별하다 라는 이상한 루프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피해자가 필요한 가해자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